자, 어떤 부분을 오늘은 좀 하시다가,
지금 공을 놨는데요.
음, 예, 공을 놨어요?
이상으로, 예,
아, 요, 요런 공을 그러면 어, 조금만 우리가 보기 쉽게 좀 놓을게요.
뒤돌려치기 하는데,
예를 들어서 똑같은 이제 또 놔야 되니까요. 계속 공을 비슷한 위치에다가 요렇게 놓을게요. 그냥. 그리고 요거는 요런 점에다가 놓을까요? 비껴치기는 안 나오고,
돌려치기 하는데 꼭
음,
빠져갖고 제가, 예,
길게 길게 빠지는 거죠. 뒤돌려치기를 하는데, 자, 이런 공들이요. 좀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당구를 칠 때요, 뒤돌려치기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패턴이 많잖아요. 근데 일단은 이제 레슨을 좀 개인 레슨을 받으시니까 그 다섯 가지 정도가 기술적인 요소 다섯 가지 정도가 뭐라고 좀 기억나시나요?
아, 스트로크, 아, 다섯 가지가 회전, 당점, 스피드,
네. 예. 회전, 당점, 스피드, 스트로크. 또 하나 있어요.
두께, 예.
두께가 있죠. 그럼 우리가 저희가 당구를 칠 때요, 어, 내가 왔다님 이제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게, 그냥 첫 번째로 두께부터 설정을 가세요. 그래서 당구라는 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두께를 잘 치면서 스트로크가 안정되게 잘 하게끔 만들면 일단 그게 시작입니다. 그게 당구의 시작이에요. 물론 자세를 만들고 이러는 것도 물론 시작이겠지만 일단 기술적인 걸로 따져볼 때 그 두 가지는 시작이에요. 그래서 지금 공을 두 가지 패턴으로도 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상당히 힘드실 수도 있지만 오늘 한번 해볼게요. 두 가지 패턴으로 치는데 두께는 똑같아요. 이런 공들이. 어, 두께는 상당히 두꺼워야 돼요. 얇게는 치질 못하죠. 물론 테이블 상태가 길어지는 테이블 같으면 빨간 공을 얇게 쳐서 뒤돌려치기 대회전을 칠 수는 있어요. 근데 멀리 있는 공을 얇게 치고 대대, 대회전 치기가 상당히 쉽진 않죠. 그래서 두꺼운 두께, 일단 사분의 삼 정도 이상의 두꺼운 두께를 쓰셔갖고 두 가지 패턴으로 한번 쳐볼 건데, 이런 공에서는 일단은요, 뭐냐면 큐가 끊겨도 되고 팔로우를 멀리 가도 되고 물론 가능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레슨을 이제 내가 왔다님 중심에서 제가 볼 때 스트로크는 일 대일 비율로 이 점점점이라는 걸 맞춰주면서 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템포 리듬을 만드시는데, 첫 번째는 두께가 두꺼운데, 예, 스트로크는 하나예요. 그냥 하나라고 하세요. 이 크기 안에서 리듬을 하나예요. 그리고 큐 스피드도 비슷할 수 있어요. 예, 큐 스피드도 똑같아요. 그냥 그렇게 설정을 해놓고 다만 뭐가 바뀌냐면 당점과 회전이 바뀔 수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 이런 공들은요, 회전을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회전은 무회전이라고 우리가 가령 설정을 해놓습니다. 네, 그렇게 해놓고 그럼 뭐만 바뀌죠?
당점.
그렇지, 당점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모양을요. 당점을 올릴 거예요. 네, 상단 가까이 올릴 겁니다. 중상단에서 상단 사이를 그 두껍게 치고 스윙 스피드를, 큐 스피드를 빨리 해서 보시면 늦게 밀렸다가 갑니다. 보세요. 어, 이렇게 밀렸다 가죠. 그죠? 어, 그죠? 상당히 좀 스피드가 좀 빠르다고 봐야 돼요. 큐 스피드가. 요 한 가지 패턴이 있어요. 그죠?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당점이 이 큐 스피드에 맞는 당점을 찾아서 당점이 점점 내려가겠죠. 내려가게, 내려가는 당점을 이 큐 스피드 기준에 이 스트로크와 이 두께에, 그렇죠.
스피드를 똑같이 하면
큐 스피드를 똑같이 한다라는 기준에 하면 당점이 좀 내려가겠죠. 저는 거의 중단 정도밖에 안 내려가요. 왜 그러냐면 큐 스피드가 상단 줄 때 빨랐기 때문에, 워낙 큐 스피드가 빨랐기 때문에 중단 정도에서 내가 팔로우 샷을 구사하면 공이 좀 스트레이트로 갈 겁니다. 아마. 어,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가죠. 약간 덜 밀리죠. 그죠? 음, 이 두 가지 패턴으로 좀 칠 수 있어요. 내가 그러니까 우리, 저희가 공을 칠 때 한마디로 얘기하면 공에다가 내가 수구가 일적구를 칠 때 과연 밀림을 주냐 끌림을 주냐 이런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이게 만약에 당점으로 인한 당구를 치신다 생각을 했을 때는 그 전제 조건 세 가지, 두께, 스트로크, 큐 스피드가 일관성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당점을 좀 다르게 할 수도 있어요. 당점을 더 내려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스피드가 빠르면 안 돼요. 큐 스피드가. 어, 한번 예를 들어서 더 내려볼게요. 중하단 정도로 제가 내려볼게요. 그죠? 눈에 보이시죠? 그죠? 이러면은 그 똑같은 두께, 비슷한 두께에 의해서 큐 스피드를 조금 천천히 하면 어, 요렇게 스트레이트로 또 가죠. 더 스트레이트로 가죠. 그죠? 공이 약간 밀림도 주어지지 않아요. 그냥 원쿠션에서 옆으로 날아가는 스트레이트적인 걸로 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뭐냐면 내가 당점을 먼저 설정해서 치냐 아니면은 그 세 가지를 일관성을 갖추고 치냐 이런 거의 차이예요. 두께, 스트로크, 큐 스피드의 일관성으로 치냐. 그러면 과연 어떤 게 더 쉽겠습니까? 감각적으로 볼 때.
당점을 먼저 잡아놓고 치는 게 편하시겠어요? 내가 빠른 스피드를, 큐 스피드를 가지고 나서 치는 게 편하시겠어요?
몽땅요팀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내일 제 차례.
아, 그렇, 그렇죠. 어, 이걸 당점을 먼저 책정을 해버리면 예를 들어서 내 스피드 조절하는 게 한순간에 되는 게 아니에요. 큐 스피드 조절한다라는 게 아주 감각적인 부분이라 내가 백스윙부터 피니시까지 어떤 속도로 가냐, 이게 더 감각적인 거예요. 그래서 한번 쳐볼게요. 이제는.
저는 그러니까 칠 때 이거를
네, 치실 때.
하, 하단 주고 회전을 줬으니까 이게 회전을 줘서 이게
예, 예. 그렇죠. 하단 주고 회전을 주고. 그럼 결국엔 지금 뭐예요? 당점하고 회전을 먼저 책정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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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예.
왜 느낌이 회전을 안 주면 안 가죠.
안 갈 것 같으니까.
왜 그러냐면 스트로크를 어떻게 할까요? 실수하는 그 유형이 얇게는 못 치기 때문에 당점은 내리고 회전을 주면 자꾸 길어졌죠. 그렇다고 회전을 뺐는데 이 스트로크가 공에다가 힘을 주잖아요. 그럼 옆으로 가요. 그냥 이렇게. 큐를 밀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공을 밀어낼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무회전을 주면 지금처럼 항상 가더라고.
네, 무회전을 주면 그러니까
저기 다른 공.
그렇죠. 그러니까 그 부분은 무회전을 줘서 자꾸 이런 모양으로 갈 때는 결국에는 당점을 아주 많이 내렸거나 아니면 스트로크가 공에서 끊기거나 이런 현상들이 되기 때문에 원쿠션에서 수구가 일적구 맞고 원쿠션에서 확 끌리는 모양으로 가기 때문에 옆으로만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스트로크는 항상 밀어줘라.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래야 당점을 내려도 스트레이트로 보낼 수 있고, 그렇게 밀어주셔야 나중에 당점을 자유롭게 쓰면서 시스템적인 각도, 선에 의한 각도, 그죠? 상단은 지금 뭐예요? 이건 시스템적인 각도가 아니라 원쿠션에서 얼마큼 밀리냐, 공이 휘어지냐의 감각적인 거고, 당점을 내려서 이렇게 칠 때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선대로 다니는 당구를 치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두 가지의 목적이 있어요. 왜 두 가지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냐면 항상 테이블 환경이 똑같질 않아요. 저희가 접할 때. 그럼 미끄러지는 테이블, 아주 그냥 돌덩이 같고 진짜 뻑뻑한 테이블. 어떤 클럽을 가면 처음에는 공이 자꾸 왁스기 있는 것처럼 부드럽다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너무 딱딱해지는 테이블도 있을 것이고요. 그러면 그 테이블 환경에 맞게끔 이 두 가지 중에서 내가 과연 어떤 게 더 편하냐, 그 설정을 나중에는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치는 방법을 잘 치시려면 그 앞에 두께 치는 일관성, 그죠? 이게, 이게 맨 마지막이에요. 제가 원하고 제가 하고 있는 끝을, 당구의 끝을 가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그냥 이 순간에 하나만 치세요. 그러면 선생님이 치는 거 보고 이거는 그냥 상단 주고 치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하단 주고 치세요. 좀 당점을 내려서 치세요. 제가 어느 한 가지만 얘기하겠지만 이 당구는 어떻게든 맞힐 수 있어요. 선생님이 그냥 때려서 임팩트 끊어서도 이 공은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짧다 힘 주세요. 키읔키읔 꼬장이 이겨도 짧다 힘 드리려고 했음 키읔키읔.
근데 멀리 볼 때는 우리가 스트로크를 그렇게 사용하면서 두께를 일관성을 가지고 내 큐 스피드가 얼만큼 빠르냐 늦게 가냐 이런 조절도 필요한 거예요. 어. 그리고 나서 당점이 들어가시면 돼요. 회전하고 한번 쳐보시죠. 자, 상단은 상당히 어려우실 것 같아요. 왜냐면 상단은 오히려 상단이 더 어려워요. 지금 선생님 음, 치시는 거에 의하면. 근데 상단으로도 스트로크 때리면 아시죠? 마찬가지예요. 자, 확 밀릴 수 있어요. 두꺼, 두꺼우니까 상단으로. 팔로우를 좀 보내주셔야 돼요. 어. 그렇죠. 확 밀리죠. 이건 큐 스피드가 안 나는 거죠. 그리고 스트로크 끊겼죠. 그래서 제가 상당히 어려우실 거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빠지시니까 제가 얘기하잖아요. 자꾸 그 스트로크 연습을 하셔야 이 모양을 낼 수 있다고요. 이런 식으로 빠지는지는 저도 알아요. <laughs> 네, 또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큐를 못 내밀고 첫 번째, 그죠? 큐 스피드가 안 나요. 지금 선생님이 백스윙부터 한 번에 지나가게끔 좀 팔로우를 좀 멀리 간다는 느낌. 어, 일 대일 비율로 간다는 느낌. 어, 그래도 밀리죠. 그죠? 그죠? 그래서 지금 갖고 있는 기본적인 선생님의 포지션 상태, 몸의 상태, 스트로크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는요, 이 공이 제가 그래서 어렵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배팅력이 있고 팔로우가 돼야 수구가 일적구를 맞으면 원쿠션을 맞고 왠지 공이 휘어지는 느낌으로 뒤에서 들어가는 느낌으로 밀려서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배팅력이 팔로우 샷이나 배팅력이 안 되기 때문에 원쿠션 맞으면 바로 밀리는 거예요.
복티비 하야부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벌써 원쿠션에서 밀릴 시간을 많이 주는 거예요.
꼬장 무거.
근데 스피드가 빠르면 그 쿠션의 반발력이 세지죠. 그런 것들 때문에 나중에 밀리게 되는 거예요. 큐 스피드를 빠르게 하고, 그죠? 팔로우 스트로크를 같이 병합을 해서 해주면 그만큼 나중에 밀린다는 거죠. 자, 마지막 한 번 더 한번 해보시죠. 음. 둘, 셋, 백스윙부터. 그렇죠. 또 밀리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시작하자마자 선생님한테는 많이 어려우신 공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계속 연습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 앞으로 당구 치시면서. 자, 이번엔 당점을 내려서 똑같은 샷을 해볼게요. 그러면 좀, 어, 더 내리세요. 배팅력이 없으니까 당점을 좀 많이 내리세요. 자, 여기서부터 문제가 됩니다. 자, 저 그거 가세요. 저쪽으로 가세요. 그냥 큐 놓고 가세요. 이게 당점이 내려간 겁니까? 이게 중상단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뒤에서 볼 때 당점하고 여-, 내려서 이 선상으로 볼 때 당점은 많이 달라요. 그러면 벌써 이런 감각적인 것서부터 마음을 바꿔줘야 돼요.
이 이상 못 내려가는 거예요. 지금 선생님 당점이. 이거 갖고는 또 안 돼요.
그럼 중단 줄 때도 이 큐를 좀
어, 중단도 이게, 이게 높이가 어디예요? 이 쿠션 높이가 일직선상으로. 이게 상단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있을 때 만약에 손에 걸릴 수 있죠. 여기다가 레일에. 그러니까 당연히 중단 줄 때도 큐가 뒤는 올라가는 게 맞는 거예요. 상단도 마찬가지예요. 이 상태에서 이 쿠션에 다 가지고 수평으로 하면 나오면 큐가 여기 이런데 저 옛날에 찢어진 적도 있어요. 피나고. 하도 쪄가지고요. 한 대, 대여섯 번 쪘어요. 저도. 배팅 낼 때는요. 여기 주저앉아 버리더라고. 저도 아파가지고. 피가 막 많이 나고 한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뒤가 약간은 올라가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레일의 높이 때문에 손을 다치니까. 그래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세요. 예. 당점을 더 내리는, 더 내리세요. 그렇죠. 그렇게 해놓고 지금 같은 스트로크로 끊어치지 마세요. 당점 내린다고. 어, 좀 앞으로 밀어내셔야 돼요. 끊지 말고. 그렇죠. 자, 스트레이트로 잘 갔죠, 지금요. 그죠? 이 모양으로는 가능이 한 거예요. 근데 지금도 스트로크는 팔로우가 잘 안 돼요. 네, 좀 약간 이렇게 템포나 리듬이 임팩트 다 끊기는 약간 그런 거예요. 힘을 못 빼는 거예요. 팔이 큐가 가도록 팔에서 움직임이 이렇게 덜렁 힘이 빠져야 돼요. 힘 빠진 상태에서 속도가 늘어나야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선생님 지금 치는 스타일에서는 어때요? 당점이 지금 낮은 거예요? 높은 거예요?
어딘지.
조금만 올리세요. 중단 이상으로는 가면 안 돼요. 네. 자, 그렇게 해놓고 한번 쳐보세요. 그렇죠. 오케이. 나이스. 잘 치셨어요. 약간은 뒤에서 약간 밀리는 모양은 약간 나왔어요. 오케이.
근데 이게 백스윙 하나, 둘, 셋 하고 넷 가잖아요.
네. 한 가지요. 네. 네.
그런데 여기서 안 섰다가 이렇게 가려니까 힘이 이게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그냥.
안 섰다 가는 게 힘이 더 빠지죠. 섰다 가는 게 전화 꼬장처럼 서 뒤에 백스윙에서 섰다 가면요 힘이 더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섰다 가시는 거예요.
아, 지금 섰다 가는 거예요?
네. 템포가 딱 뒤 백스윙 빠졌을 때 딱 끊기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큐가 이렇게 있으면 보시면 자 보세요. 빠져서 탁 탄력을 받아요, 안 받아요 지금? 그죠? 이 리듬이 아니잖아요, 선생님이. 그냥 이거를 하나 둘 셋 하다 보니까 그 뒤에 쉰 거잖아요 지금. 그죠?
네, 그걸 의식하고 치는데도 이게
네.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있으면 자꾸 선생님한테 백스윙 빼면 바로 가서 하나 앞에서 끊죠. 둘, 셋 했는데도 선생님은 빼서 끊었다가 넷 이거예요. 제가 넷을 어, 어떻게 하는 게 좋다 그랬죠?
네,
백스윙 빼면은 바로 나가면서 넷 하면 큐가 넷 하고 여기 지점에 피니시 지점으로 보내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 템포나 리듬이 지금 다르다라는 거죠. 음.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선생님의 스타일을 지금 단계에서는 어떻게 쳐야 될지를 아셔야 돼요. 그러면서 스트로크 연습을 자꾸 하시다 보면 상단 주고 이렇게 밀어내서 하는 공들도 충분히 나중에는 가능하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도 끊었어요. 네. 큐는 나가는 것처럼 시청자분들은 보이실 거예요. 리듬이. 근데 제가 보는 지금 리듬은 백스윙에서 딱 했다가 그냥 공에서 딱 손을 잡아버려요. 하박으로 지금. 큐를, 큐를 잡아버려요. 그렇죠. 이렇게 밀리, 밀려나가는 느낌이 나야죠. 큐가. 백스윙에서부터. 네.